이번 타이밍을 그냥 지나치면 다음에는 같은 조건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고정 댓글 하나 눌렀을 뿐인데 10%를 더 얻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이 시작점. 지금 확인해 두셔야 후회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영상 클릭하신 분들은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셔야 해요. 왜냐면 비상금이 진짜 급할 때 이 정보 하나만으로 바로 해결한 사람이 한둘이 아니거든요. 통장은 비었고 월급날은 멀었고 하필 오늘따라 급전이 필요한 최악의 상황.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최고의 비상금 대출, 특히 무직자 대출로 당장 숨통을 트이게 하는 방법이에요. 솔직히 급전 필요할 때 다들 인터넷에서 비상금 대출이라고 한 번쯤은 검색해 보신 적 있죠? 하지만 어느 업체를 선택해야 하고 어떤 상품으로 진행해야 할지 몰라서 결국 포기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의 걱정처럼 하나라도 잘못 선택하면 이자 폭탄으로 밤잠 설치는 건 기본, 신용점수까지 팍팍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지금 소개하는 방법만 따라 하신다면 무직자도 이자 걱정 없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비상금 대출은 말 그대로 긴급하게 최대 500만 원 정도까지 비상금을 빌릴 수 있는 대출이에요. 월세, 병원비, 자동차 수리비, 생활비 같은 급한 문제를 해결할 때 구원자 같은 존재죠. 하지만 비상금 대출의 가장 큰 장점은 직장이 없거나 신용이 부족해도 신용조회가 필요 없어서 승인율이 높다는 거예요. 심지어 신청 후 10분 이내 입금 완료되는 경우가 많아서 진짜 이게 가능한 거야? 싶을 정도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포인트. 절대로 아무 업체나 이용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1금융권보다 이자율이 높은 곳도 있고 불법 업체도 많아서 자칫 신용점수에 큰 타격을 주거나 사기를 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꼭 권장하는 게 바로 금융위원회에 등록된 공식 업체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 업체들은 정식 허가를 받아서 불법 추심 걱정도 없고 금리와 상환 조건도 상담받으실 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하니까요. 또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실제로 얼마를 빌리고 언제 갚아야 할지 구체적인 계획까지 잡아줍니다. 이게 바로 비상금 대출을 가장 똑똑하게 활용하는 황금 꿀팁이에요. 지금도 혼자 고민만 하느라 시간 낭비하고 계신가요? 고정 댓글에 공식 상담 링크 있으니까 무조건 눌러보세요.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고 급한 상황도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